저쪽 앞에 있지 않아요? 앞에 아까 물 팔던 데 거기 있는 거 아니에요?
아, 화장대 너무 깔끔하다.
그치?
응.
화이트 화이트해.
응, 어우.
시원한 맥주까지.
와.
고생 많았어. <laughs>
이 집의 유일한 허점을 바나나는 이렇게 보면 안 돼요.
맛있는 거는 썩기 바로 직전.
두 번 주셨네. 아, 사실 이런 돈가스가 진짜 맛있는데.
앉아서 TV 보는데 갑자기 양수가 터졌어요. 남편은 이제 전철 타고 1시간 정도 걸리는데 그때까지 어떤 자세로 있어야 될지 모르겠어. 일단 서 있는 중이에요. 움직이면 양수가 줄줄 새요.
여기 있어요.
괜찮아?
아, 괜찮아.
앉아 있었네?
아, 계속 이 자리에 있었어.
자, 가자. 준비하자.
소세지 먹어?
어, 해줄게. 슬리퍼 신어. 저기 신발 어떤 거?
나 운동화 신을게.
이제 거의 다 왔어.
병원이 코앞이라 너무 좋다.
그니까.
이거 흘러요, 양수.
네.
3층 분만실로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.
네.
38.
사랑이 엄마 힘내요.
지금 몇 시야? 왜 저거밖에 안 돼?
지금 20이요.
진짜 관장하고 화장실 갔다 왔는데 뭔가 배에서 드득 이런 느낌이 나더니 갑자기 처음 겪는 고통이 막 와.
진짜 비슷한 게 한 개도 없어.
어.
진짜 처음 먹는 거야.
어. 당황스러워. 근데도 되지.
진짜 못 올라간다. 또 옆에서 지켜본 남편으로서 내진 진짜 이게 맞나 싶어요. 쑥 놓고 가시네.
편한 자세를 찾았어.
요 자세가 편하대요. 9시 10분.
6시 40분쯤부터 진통이 바로 있었고 현재 9시 13분쯤 됐습니다. 한 2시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. 지금 무통주사 맞고 있고요. 남편은 밖에서 기다리라 그래서 얌전히 기다리는 중입니다.
무통 했는데 척추 주사잖아.
척추,
좀 무서웠거든? 근데 극소 마취? 그거를 좀 하고 그 다음에 꽂아주셔가지고 괜찮았고 지금 다리가 약간 마비가 온 것 같아.
아, 들리긴 하네, 아직은.
들려야 된대. 더 무거워지면 얘기하라 그랬어.
그래? 아, 발가락 움직여보세요. 너무 잘 움직이네. 통증은 좀 어때요?
지금 괜찮아요. 이게 산모마다
잘 안 될 수도 있고.
30분 가는 사람 있고 2시간 가는 사람 있고 그런가 봐. 하하.
평온해 보이네요.
아, 좀 편해요, 진짜. 진짜 놀랬다.
사랑이 심장박동이 아까 80, 70에서 계속 있었어요. 지금은 선생님들이 만져주셔가지고 돌아왔는데 아, 깜짝, 깜짝 놀랐어 진짜.
얘가 말했을 때 갑자기 그랬어?
아니
전부터 그랬었어?
이 그래프가 일단은 다 꽉 차진 않았었어. 그냥 좀 보이긴 했었어. 끝에 좀 정상적인 게 보였다가 한 이만큼? 이만큼이 낮은 거더라고.
아,
그래서 저렇게 낮은 게 길 수가 있나? 그래서 내가 물어본 거야. 저게 괜찮은 거야? 이걸 하면서 코에 뭔가 넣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뭐가 움직이네요.
산소
현재 시간 10시 51분. 무통주사가 들어간 지 1시간 반 조금 넘었어요.
조금씩 진통이 오고 있는데 그래도 괜찮아요.
조금씩 진통이 오고 있대요.
만반의 준비. <laughs> 왜 그래, 걸어다니잖아. 좀 빨리 움직여야 되겠지?
빨리 움직일 수 있겠어?
모르겠어. 그렇게 고생했는데 첫 끼가 이렇다고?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게 어디야.
그래.
감사하다. 아, 오늘 지금 반찬들이 있네. 민수도 같이 먹자.
난 밥 먹고 왔어.
<laughs> 못 찍었어. 못 찍었어.
자나 봐야지.
와, 도자기.
어, 무거워.
아, 맛있겠다. 너무 맛있겠는데? <laughs> 같이 먹자.
뭐야? 아, 난 아니야. 못 먹어.
아니, 같이 먹자.
나는 먹고 왔어, 아까.
아.
아까 먹어가지고 진짜 많이 먹었어.
이런 호화를 누려도 되는 거야.
누려야 하는 거야.
진짜 이렇게 조금씩 마사지 해주는 게 진짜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.
음. 아, 다행이다.
아, 진짜 너무 편해. 아, 이제 좀만 더 하면 붓기 가라앉겠어. 고마워.
음.
사과 주스 같아.
아,
와, 주스야.
주스,
아, 얼마만이야.
주스 먹고 싶었는데. 아이고, 열나자.